여러분, 육십 세 이후에 단 한마디 말 때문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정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을 그냥 흘려듣고 살다가 나중에 뒤늦게 후회하게 되죠. 하지만 진짜 현명한 사람들은 그 한마디를 가슴 깊이 새기고 실천에 옮깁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노년기 심리와 인간관계를 깊이 연구해온 심리상담 박사 정태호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인생을 평온하게 잘 마무리하시는 분들과 늘 외로움 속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뭘까요? 돈이 많고 적은 것도 아니고 건강이 좋고 나쁜 것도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차이는 바로 말 한마디를 대하는 태도였어요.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어느 할머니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평생 참고 살았는데 왜 자꾸 외롭기만 하냐고요. 그때 저도 깨달았습니다. 침묵이 항상 미덕은 아니라는 걸요. 때로는 말을 아끼는 것보다 제대로 된 말 한마디를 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라는 걸 말이죠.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정말 강력합니다. 한 어르신이 딱 한마디 말을 바꾸면서 인생 전체가 달라진 실제 사례예요. 이분은 가족관계도 회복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가 행복해지셨습니다. 그 비밀이 뭘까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말 한마디 때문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본인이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하고 싶은 말을 참다가 나중에 마음이 복잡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끝까지 보시면 왜 그 한마디가 평생을 바꿀 수 있는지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에도 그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평생 잊지 못할 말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제가 몇 해 전에 상담했던 육십팔 세 김정숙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숙님은 처음 상담실에 오셨을 때 정말 많이 지쳐 보이셨어요. 남편과는 대화가 거의 없고 자녀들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오랜 친구들과도 자꾸 오해가 생기면서 마음이 너무 복잡하다고 하셨죠? 어느 날 상담 중에 정숙님이 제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박사님, 나는 평생 참고 살았는데 왜 나만 이렇게 외롭죠? 다른 사람들 기분 상하지 않게 조심하고 내 감정은 억누르고 그렇게 살았는데 왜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냐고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정숙님의 문제는 말을 참지 못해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너무 오래 참아왔던 게 문제였던 거죠. 진짜 하고 싶은 말, 진짜 전하고 싶은 마음을 너무 오래 숨겨왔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정숙님의 진심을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날 제가 정숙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정숙님, 진짜 현명한 사람은 침묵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표현으로 관계를 지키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정숙님께 큰 울림이 됐나 봐요. 그날 이후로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셨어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이웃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남편에게 오늘 뭐가 힘들었는지 짧게라도 얘기하고 자녀들에게 보고 싶다는 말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시작하신 거죠. 처음엔 어색하고 쑥스러우셨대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렇게 말문을 열기 시작하니까 주변 반응도 달라지더래요. 남편은 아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게 되면서 더 배려하게 됐고, 자녀들은 엄마가 자기들을 보고 싶어 하신다는 걸 알고 더 자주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친구들과도 오해가 풀리면서 관계가 회복됐고요. 무엇보다 정숙님 본인이 마음이 가벼워지고 행복해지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인생에도 이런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걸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왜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지는지 그 과학적 근거와 실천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말 한마디가 어떻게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현장에서 확인한 내용을 바탕으로 다섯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말은 감정의 방향을 바꿉니다. 여러분, 속상한 일이 있을 때 그냥 혼자 속으로만 삭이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죠? 그런데 이게 사실은 감정을 더 꼬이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감정이라는 건 말로 표현될 때 비로소 정리가 됩니다. 서울대 심리학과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을 때 그걸 말로 표현한 사람들과 그냥 침묵하고 참은 사람들을 비교했더니 말로 표현한 사람들의 스트레스 수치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낮았대요. 그러니까 속상할 때는 거창한 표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나는 지금 속상하다. 나는 지금 화가 난다. 이런 짧은 한마디라도 입 밖으로 꺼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감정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감정 표현이 상대를 공격하는 말이 되면 안 돼요. 상대를 탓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전달하는 거예요. 당신 때문에 화났어가 아니라 나는 지금 이런 부분에서 힘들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번째, 관계를 지키는 건 행동보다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행동보다 훨씬 더 중요해져요. 젊을 때는 뭔가를 해주는 행동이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지만 나이 들면 상대방의 기억에 남는 건 결국 말이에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이 세 최동수님 사례를 들어볼게요. 최님은 자녀들이 안 찾아온다고 늘 서운해 하셨어요. 그런데 자녀들이 연락하면 항상 괜찮다, 바쁘면 안 와도 돼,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솔직하게 보고 싶다는 말을 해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쑥스러워 하시더니 용기 내서 자녀에게 전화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얘야, 아빠가 요즘 내 얼굴이 보고 싶구나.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다음 주부터 자녀가 매주 찾아오기 시작했대요. 자녀 입장에선 아버지가 괜찮다고 하시니까 바쁜 일상에 치여 안 가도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심코 던지는 괜찮아라는 말 대신 당신이 나에게 소중하다, 보고 싶다, 고맙다, 이런 표현을 자주 해보세요. 그게 관계를 살리는 말입니다. 세 번째, 현명한 사람은 말의 온도를 압니다. 똑같은 내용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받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고려대 언어치료센터에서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평소에 따뜻한 말투를 사용하는 분들이 차갑거나 무뚝뚝한 말투를 쓰는 분들보다 우울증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았대요. 말의 온도가 마음의 건강까지 좌우하는 거죠. 그래서 말하기 전에 딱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따뜻한가? 상대방이 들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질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말투가 달라질 겁니다. 짜증 섞인 목소리 대신 부드러운 톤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해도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네 번째, 침묵이 항상 현명한 건 아닙니다. 우리 세대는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워왔잖아요. 불평하지 말고 내 감정은 숨기고 참고 살아야 훌륭한 사람이라고요. 하지만 이게 사실은 큰 오해예요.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계속 쌓여요. 그러다가 언젠가는 폭발하게 되죠. 갑자기 화를 내거나 관계를 단절해버리는 극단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쌓이기 전에 대화로 풀어야 해요. 조금씩이라도 표현하면서 감정을 정리해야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워서 오히려 자신을 잃고 계신 건 아닌가요? 진짜 미덕은 적절하게 표현하면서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말 한마디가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이건 자기암시의 힘이에요. 자기암시가 어린 사람들한테만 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뇌는 반복적으로 듣는 말을 진실로 받아들여요. 특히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은 더 강력하죠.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한마디씩 건네보세요. 오늘은 괜찮을 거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런 긍정적인 말이요. 처음엔 쑥스럽고 이게 무슨 효과가 있나 싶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마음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하는 그 한마디가 하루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는 다섯 가지 이유였습니다. 이제 이걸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론은 충분히 들으셨죠? 이제 실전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감정 기록하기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시간을 내보세요. 자기 전이나 저녁 먹고 나서요. 오늘 내가 한 말 중에 후회되는 말이 있었나 떠올려 보는 거예요. 공책에 간단하게라도 적어두세요. 오늘 며느리한테 너무 차갑게 말했다. 오늘 남편한테 짜증 섞인 말투로 대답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적어두면 신기하게도 다음에는 같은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 아, 이 말 어제도 후회했는데 하면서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정말 효과가 좋아요. 둘째, 칭찬 먼저 하기입니다. 상대방이 잘한 점을 먼저 말로 표현해 보세요. 오늘 머리 스타일 좋은데요. 요리 정말 맛있게 하셨네요. 이런 작은 칭찬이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억지로 하는 칭찬은 오히려 불신을 불러요. 진심이 담긴 칭찬이어야 상대방도 기분 좋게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상대방이 잘한 점, 좋아 보이는 점을 찾아서 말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자꾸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칭찬은 돌고 돌아서 결국 나한테도 좋은 말로 돌아와요. 셋째, 괜찮다 대신 고맙다를 사용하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팁이에요. 누가 뭔가를 도와줬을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괜찮아요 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이 말은 상대방과의 거리를 만들어요. 괜찮다는 건 상관없다, 별로 안 중요하다는 뉘앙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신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같은 상황인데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고맙다는 말은 상대방의 행동을 인정하고 가치를 부여하는 말이에요. 관계를 이어주는 말이죠. 문 열어줬을 때도 괜찮아요. 대신 고맙습니다. 밥 차려줬을 때도 고맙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넷째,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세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종종 자기 비하적인 말을 너무 쉽게 해요. 나는 안 돼, 나는 늙었어, 나는 쓸모없어? 이런 말들이요. 그런데 우리 뇌는 이 말을 진짜로 받아들여요. 계속 그런 말을 들으면 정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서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이런 긍정적인 말이요. 처음엔 민망하고 이상하게 느껴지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마음이 달라져요. 자존감도 올라가고 하루하루가 좀 더 견딜만해집니다. 다섯째, 대화보다 경청의 말을 사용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정작 상대방 이야기는 잘 안 듣게 되죠. 그래서 경청하는 말을 연습해 보세요. 그랬구나, 그럴 수 있지, 힘들었겠다. 이런 짧은 말들이요. 이게 공감의 신호예요. 상대방은 이 말을 들으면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구나 느껴요. 그리고 그 느낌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누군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준 적 있으신가요? 내일부터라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상대방이 말할 때 끼어들지 말고 끝까지 듣고 나서 그랬구나 한마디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렸어요. 전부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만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정말 단순합니다. 진짜 현명한 노인은 말을 아끼는 사람이 아니에요. 말의 힘을 제대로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평생 배워온 잘못된 상식이 뭐였나요? 말이 많으면 문제가 생긴다. 참는 게 미덕이다. 감정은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 이런 거였죠. 하지만 올바른 지혜는 정반대예요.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고 적절한 표현이 건강한 삶을 만들고 진심을 담은 말이 인생을 바꾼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말을 계속 참고 감정을 억누르면 결국 고립되고 외로워져요. 관계는 멀어지고 우울증 위험은 높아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죠. 주변에 사람은 있는데 진짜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몇 년 지나면 돌이키기 힘든 외로움 속에 갇히게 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김정숙님처럼 관계가 회복돼요. 가족과의 대화가 늘어나고 친구들과의 오해가 풀리고 새로운 인연도 생겨요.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 하루가 기대되고 저녁에 잠들 때 오늘도 괜찮은 하루였다고 느껴지는 거죠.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딱 하나만 하세요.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가족에게 아니면 오늘 만날 누군가에게 이 한마디만 건네보세요. 고마워, 내 덕분이야. 이 짧은 한마디면 충분해요. 그 순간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남편한테 할 수도 있고 자녀한테 할 수도 있고 이웃한테 할 수도 있어요. 상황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진심을 담아서 말하는 거예요. 그 한마디가 오늘 하루를 바꾸고 오늘 하루가 모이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됐어요. 육십 세 이후의 삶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요. 건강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지만 결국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건 좋은 관계예요. 그리고 그 관계를 만드는 건 바로 말 한마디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육십 대 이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법을 다룰 거예요. 어떻게 대화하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게 되는지, 어떤 질문을 던져야 깊은 대화가 이어지는지 그런 실전 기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이 평생 잊지 못하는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누군가가 해준 말 중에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는 말이요. 아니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했던 말 중에 후회되는 말이나 잘했다고 생각하는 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따뜻한 말 한마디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